얘들아, 깨어있지만 우리가 안 보이나 봐. 우리가 했던 대로만 하면 돼. 최대한 최대한 무섭고 재밌는 표정으로.
알겠어, 대장.
자, 시작해. 시작해, 폴. 이 바보야. 멍청.
늑대가 짖어 안개가 자욱해.
이제 우리가 깨어날 시간. 아, 잘 거야, 잘 거야. 저 달빛도 삼켜버린
어둠에 악령.
어둠에
우린 저주받은 악령들. 여긴 아무도 살 수 없는 어둠의
저주의 끔찍한 집 죽음의
죽음의 죽음의 집. 잘해. 화이팅!
보여줘. 보여줘. 망토가 너무 긴 거 아니야?
너무 짧다.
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
지난달 찾아왔던 부부의 피는 버벅버벅하고 쓰기만 했지.
잘한다.
신선한 피, 붉은 피를 원해. 피해, 피해 분수로, 피해, 피해 분수로 날 적셔줘. 우린 저주받은 악령들. 여긴 아무도 살 수 없는 어둠의
저주의 끔찍한 집 죽음의
죽음의 죽음의 죽음의 집. 내가 해볼게.
보여줘, 보여줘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악수하시죠.
우리의 비밀 병기다.
인간의 냄새는 늘 짜릿해. 씹고 뜯고 맛봐 내장을 갈기갈기 좀비가 되어 세상을 뜯어먹어. 어, 안돼. 빡!
들어와, 들어와. 너네 뭘 먹었길래 그렇게 이기질 못하는 거야? 이기려면 뭘 먹어야 되는지 다 알려줬잖아. 콩콩 콩콩 인간 냄새 콩콩 콩콩콩콩콩콩콩 콩 콩콩콩콩콩콩콩콩 형 대 시 인간의 냄새 신선해 짜릿해.
신성자 우리 저주받은 악령들. 여긴 아무도 살 수 없는 어둠의 저주의 어둠의 저주의 죽음의 죽음의 집.
악령의 끔찍한 악령의 끔찍한 집